대관령에 오면은 뭘 먹어야 된다고?
한우.
그지? 대관령 한우. 대관령은 한우가 유명해.
갈색소가 한우 소지요.
그게 한우야. 아기동물농장 간 거 기억나지? 네 살 되자마자 아기동물농장 처음 온 거 기억나?
네.
기억나?
네. 뚫리.
얘는 뭐야? 둘리?
뚫리. <laughs> 아빠 같은 고길동.
얘? 고등재 같은 고길동 아니야?
아니야, 아빠한테도 고길동.
비슷한데요?
아빠한테 고길동. 누구야? 누구야? 아빠 좋아하는 축구선수 누구야?
메시.
메시.
이거 더 어려운 거 없어?
더 어려운 거. 자, 뭐야?
이게 뭐예요?
땅돼지, 달아, 또
땅돼지. 뭐야? 누. 얘는?
훈양 같은데? 무플로.
무플론.
우와, 아이고.
이건 뭐야?
입이 이렇게 생겼잖아.
입이 이렇게 코끼리같이 생긴 돼지 같은데?
에이, 테이퍼! 테이퍼야.
테이퍼야?
코끼리 조상이야.
코끼리 조상이야?
진짜 박사네. 모르는 게 없네.